네, 안녕하세요. 오늘 스키마 독서교육 네 번째 시간인데요. 초등학생 아이와 어린이집 다니고 있는 딸을 키우고 있는 김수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고 어떤 점이 궁금하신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첫째가 여덟 살 아들이고요. 올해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을 했어요. 근데 원래 제가 처음부터 아이들을 키울 때 이제 스마트폰 기기는 최대한 늦게 사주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그게 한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때쯤 되면 아이와 이제 갈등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입학한 지 두 달이 됐는데 벌써 나 스마트폰 사달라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런데 이제 물론 그때 당연히 안 된다고 하는데 친구들은 있는데 왜 나는 없냐 이렇게 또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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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뭐 나름대로 뭐 이렇게 저렇게 대답을 해주긴 하는데 그리고 또 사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저는 이렇게 막 다 설명해줄 필요는 없다고 또 생각하는 면도 있기는 한데 근데 다른 친구들이 있는 데에서도 좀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걔네가 잘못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 논리가 좀 빈약하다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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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어떻게 제가 대답이나 반응을 해주는 게 좋을지 좀 고민이 됩니다.
그, 음, 일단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고요.
네.
근데 그 아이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친구뿐만 아니라 이제 학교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자꾸 넓은 의미에서 그것이 이제 교육 플러스 양육에 속하는 건데, 거기에 중심을 가정에 둔다면 얘기가 달라져요. 아이도 그렇게 되는 거죠. 학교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 집에서 얘기하는 것이 더 중요해라고 들어가야 돼요. 어, 근데 지금 많은 경우가 엄마들도 학교에서 얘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인정하고 애들도 그러기 때문에 학교에서 허용하고 친구들이 허용하는데 왜 안 돼? 그러는 거거든요. 저는 어, 교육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교육 플러스 양육까지도 가정이 중심이어야 된다. 학교는 일부분이다. 이를테면 정부 기구로 얘기하면 교육은 교육부에서 하는 거고 가정은 청와대 같은 조정기구다. 학교는 뭐냐면 아이가 정상적으로 신체 건강하고 공부하려는 의지 있고 이러이러한 조건으로 아이를 가르친다 그러죠. 문제 있으면 어떻게 돼요? 병원 가라 그러고 병원 가라 고치라 그러고 문제 있으면 다른 거 활동하라 그러는 거거든요.
음.
다른 거 다 전제된 상태에서 교육을 하는 거예요. 교육은 사실 그런 전제를 갖고 있어요. 그게 그 교육부니까. 가정은 그 모든 걸 다 끌어놔야 되죠. 무한 책임이에요. 학교는 심한 경우 학교가 잘못되긴 했지만 어쩔 수가 없죠. 문제 생기면 너 나가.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졸업해도 나가는 거예요. 유한 책임 정도인데 가정, 특히 엄마는 무한 책임, 무한 책임. 평생을 짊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아이를 어떻게 어떻게 가르치겠다는 거는 무한 책임을 전제하고 가르치는 거기 때문에 가정이 더 중요한 거예요. 가정 입장에서. 그런 식으로 아이한테 얘기한다고, 물론 동의는 안 하지만 느낌이 나 뭐가, 아, 학교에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단 우리 가정이 더 높은 상위권의 결, 결정이야라는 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랬을 때 엄마가 얘기할 때 그렇구나라고 받는 거죠. 큰 틀이 친구, 학교보다는 가정이 더 중요하다. 가정 얘기를 들어야 된다. 그렇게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대신에 아이에게 보상을 하는 거는 어떤가요?
응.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하냐면 아빠가 주말에 하루 삼십 분 같이 게임을 해주거든요. <clears throat> 그게 지금 저는 일단은 그 부분은 이제 아빠의 재량으로 존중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만족도는 이제 높아지고 불만은 좀 사그라들고 있긴 한데.
아, 좋아요. 좋아요. 같이 하는 거 보상이라 그러지 말고, 그 지금 컴퓨터의 제일 문제가, 게임의 문제가 그 현실하고 분리되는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훨씬 더 현실에 강한 뭔가 들어가면 좋아요. 근데 게임을 누구랑 그 온라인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연결돼 가지고 게임 앞뒤로 뭔가 움직이면서 게임하는 건 상당히 좋아요.
아빠랑.
특히 아빠랑은 좋죠.
음.
어, 그거는 옛날, 옛날 얘기인데 게임을 날마다 조금씩 하는 것보단 길게 한 번 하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중학교 선생님인데 자기 아들 고일한테 어떻게 시켰냐면 한 달에 한 번 스물네 시간.
오, 이십사 세.
와.
그때는 정말 새벽같이 일어나서 여십 대라서 자판에서 밥 세끼를 다 먹고 열두 시까지 한대.
어, 어, 어.
그리고 딱 있는데.
아.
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게임을 짧게 짧게 하면 늘 그 생각이 잡-, 사로잡혀요.
음, 음,
알코올 중독과 똑같아요. 중독이니까 쉬는 기간을 길게 해야 돼요.
음, 음,
날마다 조금씩 하는 게 대단히 안 좋고. 근데 우리 애들은 일주일에 한 번 시켰는데 그때 여섯 시간 시켰나?
음, 음,
그랬더니 야, 이 주일에 한 번 열두 시간이 아니라 열여덟 시간 이랬는데 애가 안 받더라고. 어, <laughs> 너무 힘들다고. 될 수 있는 대로 길게 늘리고, 그럼 똑같이 하는 시간이 긴 게 아니라 안 한 시간이 이어지는 거야.
음, 음,
길어지는 거야. 그러면 되게 중독은 삼 일 정도라니까 그걸 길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음,
하나는 몸으로 움직이는 거와 연결시키는 거, 하나는 쉬는 시간을 길게 하는 거, 그런 식으로 방향을 잡아서 안 할 수는 없어요. 어.
저도 아이가 이 학년인데 이제 저도 그 수진 씨랑 똑같이 그렇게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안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만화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이가 이제 제가 뭘 하려고 하면은 딱 아는 거예요. 엄마 회의다 이렇게 있으면 엄마 저 이거 해도 돼요? 라고 이제 슬쩍 가져오는 거죠, 패드를. 그런 식으로 이제 어제 했는데 저도 사실 순간 힘들고 빨리 일은 해야
음,
음,
되고 하니까 안 귀찮게 <laughs> 하려고
그렇죠.
음,
고민을 또 어제 막 하다가 그러면은 먼저 책을 읽던가 듣기를 먼저 하고 해.
음,
애가 그러면 엄마 뭐 삼십 분? 삼십 분만 듣고 보면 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삼십 분 너무 짧지 않냐?
음,
이제 제가 두 시간 말했더니 아 그럼 한 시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십 분보다 늘어난 이제 한 시간을 해서 그렇게 하고는 이제 엄마 까투리를 이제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물론 한 시간 넘게 더 봤는데 근데 그걸 보고 나서 또 끊는데 짜증 그 있잖아요.
음,
그 애 더 보고 싶고 끝내야 된다 짜증, 아직은 이 학년이니까.
음, 더 보고 싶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결국은 나는 또 잔소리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너 봐, 보고 나면 또 이렇게 짜증내지 않냐 이러면서 이제 사실 저도 안 되면서도 이제 애한테 그렇게 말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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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문제가 가정에서도 되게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시간은 그 일주일 단위나 한 달 단위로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한 시간 보기로 했는데 한 시간 반 봤다 그러면 짜증내지 말고 일주일 단위, 한 달 단위 네가 총 얼마를 보는데 삼십 분을
네. 아,
음,
더 봤네? 그럼 다음에 삼십 분이 줄어들어 라고 하죠.
음.
아,
어, 그러면 이제 자기가 막 재밌으면 알아서 다음에 적게 볼게 그러지만 아니면 약간 그러죠.
아, 그러니까
물론 그때 가서 또 우기긴 하는데 그 순간순간마다 뭐라 그러지 말고 조금 더 넓게 생각해서 애 보고 조금 이걸 지금 꼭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가게끔.
네. 아,
물론 그 두 시간 그럴 때 이제 요번에 한 시간 한 시간 두 번 보기로 했는데 한 시간 넘어서, 넘었으면 다음에 줄이면 또 그때 또 싸우긴 하지만 늘 그래도 그런 식으로 아이한테 가야 된다니.
네.
그리고 아이에게 통제권도 약간 있는 느낌이
아,
어, 어, 어.
될 것 같아요.
저는 공부도 애들한테 계획을 일주일 단위로 세우되 그거를 금요일까지 하게끔 하고 못하면 주말에 하라 그러거든요.
아, 네. 음,
그러면 주중에 어떻게든지 하려고 애를 쓰죠. 왜냐면 주말에 맘 편하게 놀고 싶어서 그런 식의 하여튼 하나의 단위로 이렇게 해서 조금씩 이렇게 생각하게끔.
빨리 끝내고.
게임이 특히 그래요. 게임이 그 하던 관습으로 그냥 이어지는 거라서 내가 다음에 어떤 재밌고 흥분하는 그런 상황을 염두에 뒀을 때 지금 굳이 안 해도 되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랑 늘 그 순간 그 순간마다 싸워가면서 애들이 이겨내는 거라서 뒤에 시간이 줄어들어갈 때 느낌을 확 받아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해볼 만해요.
아, 네.
물론 바로는 안 된다.
음.
항상 약간 시행착오는 계속 겪는다.
음, 네, 억지로 아예 안 하긴 어렵고 어떻게 현명하게 잘 할지를 소장님 얘기 듣고 고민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스키마에서 기획 기사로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블로그나 이런 데서 관련된 도서도 같이 읽고 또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